안녕하세요, GB베이스볼 박승현입니다. 행사를 했는데 그때 쳐가지고 신월구장 장외를 쳤나? 그 영상을 계속 내가 많이 보고 이걸 샀어. 아, 이거 써야 되겠다. 고사용자, 고능력자는 나를 뜻하는 거구나. 이거 십오 년도에 나왔을 때 진짜 내 돈 주고 샀던 배트인데 십오 알도 십육 알도 다 썼거든. 근데 당시에 썼을 때 되게 무겁다는 생각을 하기는 했는데, 이 슬로건이라고 해야 되나? 배트 판매하면서 이제 나와 있는 이 판매 글귀 자체가 상급자를 위한, 장타자를 위한 배트라고 그때도 그렇게 광고를 했는데, 가벼운 거 쓰는 사람들은 거의 아, 쓰기 어렵겠다, 이 정도의 무게야. 야, 이게 확실하게 손에서 좀 논다. 걸어 잡는 사람이 잡으면 불편할 것 같고, 이 끝단에 맞춰 잡는 사람한테는 딱 좀 괜찮겠다라고 느낄만 할 것 같아. 나는 개인적으로 이걸 풀어서 썼다고 얘기를 했잖아. 이게 쉽지가 않네, 손에 잡는 게. <laughs> 주먹을 이렇게 쥐는 느낌이야. 난 이게 되게 안 나올 줄 알았어, 무게 때문에. 그 이 실내 타속이 무게랑 제일 직접적으로 상관이 있다고 얘기하잖아. 그런 거 치고는 안 나오는 편은 아니네. 이게 지금 랩을 까자마자 돌리는 거잖아. 무게가 팔백이십 그램인 것도 놀라운데, 나는 이걸 맨 처음에 이천십오 년에 내가 샀었어, 이거를. 그때는 이제 용품 관련 일을 할 때가 아니었는데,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, 아, 어떻게 광고를 했냐면 상급자를 위한 배트라고.
고반발력 배트라고 이제 그렇게 상, 그렇게 홍보를 하고 실제로 판매도 엄청 잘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. 어떤 영상이 있냐면 송진우 선수가 이제 던지고 양준혁 선수가 당시에 이걸로 신월에서 무슨 행사를 했는데 그때 쳐가지고 신월구장 장외를 쳤나? 그 영상을 계속 내가 많이 보고 이걸 샀어. 아, 이거 써야 되겠다. 고사용자, 고능력자는 나를 뜻하는 거구나. 내가 써야 되겠구나. 되게 소리 되게 특이하네.
뭐랄까, 간사한 소리라고.
<laughs> 한참 날아가네, 느낌이. 아이고, 아이고. 무거워. <laughs> 너무 당연한 소리지만 팔백이십 그램 정도의 배트면은 밸런스가 내려와야 되거든, 내가 생각하기에는. 근데 얘는 내려오진 않았어. 무거워. 헤드 쪽에 엄청 무거운 느낌은 아닌데 무게에 비하면 헤드 쪽 무게는 떨어지는 거야, 무게에 비하면. 근데 전체적인 느낌이 와, 얘는 진짜 무겁네, 이 생각이 들 것 같아. 아, 이게 뭐랄까, 배트 자체의 성능보다 그립이 일단 노는 게 지금 나한테는 좀 별로야. 근데 맞았을 땐 확실히 멀리 날아가네. 물컹하거나 이런 손맛이라기보다는 딱딱한데 거기서 살짝 느낌이 있긴 하네. 그러니까 막 엄청 머금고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? 근데 맞았을 때 되게 독특해.
아, 왜 안 떨어지냐고.
그러니까 지금 내 스윙 각이 요새 하늘로 가잖아, 계속.
한참 날아가네 진짜. 아, 이게 느낌인데, 내 생각인데 배트가 무거우니까 노브 쪽에 일부러 약간 무게중심을 좀 내리려고 하지 않았나, 내 생각이야. 확실히 잘 맞으면 타구가 질이 좋다. 잘 날아가네.